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큰 변곡점이 하나 등장했어요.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리플 관련 소송에서 영국 음지 명령을 철회하려 한다는 공식 계획을 밝힌 것입니다. 리플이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XRP 시장 보고서에서 공개되었고, 리플 측은 이를 두고 처음부터 사실과 법은 리플의 편이었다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죠. 에스이씨는 기존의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였던 벌금을 오천만 달러로 감액하는 데도 동의했으며 위원회 승인을 거쳐 법원에 공식적으로 철회를 요청할 예정이라고 했죠. 이 소식은 단순한 법적 이슈를 넘어 암호화폐 산업 전체의 규제 방향에 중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그토록 강경하게 유지해오던 입장을 조정하고 있다는 사실은 시장에 큰 함의를 전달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리 구독자분들도 같은 생각이시겠지만 이렇게 긍정적인 규제 소식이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의 가격은 기대만큼 상승하지 않고 있잖아요. ETF 승인 기대감, 제도권 진입 신호, 글로벌 금융기관과의 협력 등 모든 호재가 겹치고 있는데도 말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모순적인 상황을 보면서 왜 리플이 이러한 좋은 소식에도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리고 향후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는지 깊이 있게 분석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해볼게요. 본론으로 가기 전에 리플이 어떤 방향성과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리플이라고 불리는 이 암호화폐는 이천십이 년 처음 등장했습니다. 많은 암호화폐들이 중앙 통제 없는 자산, 정부의 간섭 없는 자유를 강조했다면 리플은 오히려 금융기관과 협력하는 기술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 특히 국제 송금의 구조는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한국으로 송금을 하려면 중개 은행을 여러 번 거치게 되죠. 그 과정에서 수수료는 늘어나고 시간은 며칠씩 걸릴 수 있습니다. 리플은 이 과정을 몇 초 안에 끝내고 수수료는 거의 제로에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리플은 평균 삼 초에서 오 초 만에 거래를 마치며 거래 수수료는 한화로 일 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리플넷은 일본, 중동, 유럽, 남미 등 수많은 국가의 금융기관에서 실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미 암호화폐라는 단어를 떠나서 금융 인프라 기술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겁니다. 리플의 가격은 지난 몇 년, 지금까지도 롤러코스터처럼 엄청난 상승과 하락을 동시에 보여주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을 들어다 놨다 하고 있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리플은 영 점 오영 달러 수준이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삼 점 사영 달러까지 급등했습니다. 약 칠백팔십 퍼센트 상승이라는 놀라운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바로 곤두박질 쳤는데 트럼프의 관세 영향으로 사월 일 점 육오 달러까지 하락하기도 했고 많은 투자자들이 리플에 의문을 갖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신 게 지금 리플은 다시 이 달러 선을 회복하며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기술적 지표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십 주 동안 단순 이동평균이 유지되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상승 흐름이 꺾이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시장에서는 현재 이 달러 오십 센트라는 중요한 저항선을 주시하고 있는데 이 선을 확실히 돌파하게 된다면 삼 달러 재돌파는 물론 일부 분석가들은 연말까지 십 달러까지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차트 분석만으로는 이 흐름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뒤에는 더 본질적인 정책적, 구조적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엄청난 호재 소식인 거 아실 텐데 바로 미국에서 XRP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티에프란 특정 자산을 추종하는 투자 상품으로 쉽게 말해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암호화폐입니다. 현물 이티에프는 실제 엑스알피를 기반으로 구성되기에 기관 투자자들의 실질적인 매수 수요가 발생합니다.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는 프랭클린 템플턴이 제출한 XRP ETF 신청을 검토 중이며 검토 기간을 사십오 일 연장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지금처럼 이런 좋은 호재가 떴는데도 상승을 못한다는 건 이 검토 기간 사십오 일이 또 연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대형 기관 자금들의 유입이 멈춰지게 되기 때문에 상승은 느려질 거고 에스이씨가 비공개 회의를 개최하면서 이 회의에서 이티에프에 대한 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 에스이씨는 이천이십삼 년 애널리사 토레스 판결에서 엑스알피를 일반 투자자 거래에 있어 증권이 아니라고 판단한 바 있죠. 이 판결에 대해 에스이씨가 항소를 철회할 경우 엑스알피의 법적 지위는 더욱 안정되며 ETF 승인 가능성은 한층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미국 ETF 승인이 현실화된다면 리플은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 제도권 금융자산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 보도에 따르면 리플의 공동 창업자이자 회장인 크리스 라슨이 에스이씨의 새로운 위원장인 폴 앳킨스와 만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만남은 단순히 리플 잘 좀 봐달라 이런 식의 인사가 아니에요. 폴 앳킨스 위원장은 과거 에스이씨 위원이었고 암호화폐 산업을 억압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피력한 인물입니다. 그는 블록체인 산업은 국가가 주도할 게 아니라 민간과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해왔습니다. 그런 사람이 리플 회장과 단독 회동을 한다는 건 미국 규제 당국의 기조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라고 할 수 있죠. 만약 이 회의에서 엑스알피의 규제 지위가 명확히 정리된다면 수년간 이어졌던 에스이씨와의 법적 갈등이 마무리되고 엑스알피피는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 효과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 리플은 미국 내 이슈에만 집중하지 않습니다. 뉴스를 찾아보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이미 글로벌 진출에 있어서도 상당한 성과를 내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리플은 아랍에미리트 금융당국으로부터 정식 라이선스를 받았습니다. 이로써 리플은 중동 지역에서 합법적으로 금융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게 되었죠. 중동은 전 세계적으로 연간 사천억 달러 이상의 무역이 발생하는 지역이며 유에이이만 해도 사십억 달러 규모의 송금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브라질에서는 XRP 현물 이티에프는 이미 승인되었고 일본, 필리핀, 싱가포르, 영국 등 다양한 나라에서 리플넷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리플은 이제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닌 국제 금융망의 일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보다 오히려 실사용률이 리플이 더 많죠. 이 모든 것은 리플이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미래 디지털 금융의 중심이 될 수 있는 후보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뉴스 소식들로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진짜 많이 벌어가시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이클이 우리 코인 시장에서 큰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 현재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영향으로 굉장히 저평가 받고 있는 상황인 거 아실 거예요. 이러한 상황들이 오히려 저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상승 사이클 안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 지금 진짜 하락장 시작 아니냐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너무 걱정하실 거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백 케이, 이백 케이를 넘어서 사백 케이까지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연말에 이미 큰 수익을 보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좋은 기회가 오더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고 나중에 후회하시면서 포모 현상을 느끼실 수밖에 없으실 테니 미리 행동하셔서 그런 일 없으시길 바라고, 이 코인 시장을 보시면은 정말 많은 테마가 있습니다. 밈코인 테마, 각종 코인 생태계, 알더블유에이 코인, 정치 코인, 게이밍 코인 등 코인 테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테마들 중에서도 단연코 이번에 꼭 담아두시고 들고 가셔야 하는 테마가 있는데 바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십 배, 이십 배를 넘어서 오백 배, 수천 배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테마입니다. 지금 트럼프의 관세 영향 때문에 코인 시장이 안 좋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테마 덕분에 코인 시장에 진정한 불장이 올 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 천칠백팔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연도별로 관심이 쏠리는 경제 사이클입니다. 예를 들어 제일 파 천칠백팔십오 년에는 수력과 철, 이천 년도 넘어오면서 인터넷 매체가 관심을 받고 있죠. 어떤 것이 발견이 되고 발명이 될 때마다 세계 경제가 그쪽으로 확 몰려간다는 것입니다. 산업혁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쪽에 투자를 한 기업들은 엄청나게 대박치고 대부분은 이미 대기업이 되어 있는 상황이거나 억만장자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은 오른쪽에 보시면 이십 년도부터 이십오 년, 삼십 년 그 이상 동안 에이아이 기술과 로봇 같은 기술들이 있어요. 지금 제가 경제 사이클 얘기를 꺼낸 건 현재 위치가 제육 파동의 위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고, 현재도 계속해서 에이아이들이 발전을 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기업과 기관 투자자들도 에이아이 기반 프로젝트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 특히 에이아이 테마 코인들은 실질적인 기술 발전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기존의 밈코인이나 단순한 테마 코인과는 다르다 볼 수 있죠.
이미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에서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기술력은 코인 시장에서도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는 챗지피티의 씨이오 샘 올트먼이 만든 월드코인이 있죠. 최근 비트코인보다 다섯 배 넘게 오르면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과거에는 월드코인이 상장 직후에 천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급등도 보여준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랜도 토큰도 육백사십삼 원이었죠. 월드코인에 이어 에이아이 테마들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면서 만 이천 원인 천칠백육십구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시장은 한번 인기를 몰고 오게 되면 엄청난 상승을 계속해서 해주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의 아버지 격인 일론 머스크조차 에이아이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차세대 에이아이 그록을 발표하며 오픈 에이아이에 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의 트윗이나 언론에서 한마디만 던져도 그 코인의 상승세는 엄청난 효과를 보이고 있죠. 코인의 아버지인 일론 머스크조차 에이아이가 인류의 미래를 바꿀 것이라고 주장하며 이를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기술과 결합할 가능성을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 시장 흐름 속에서 에이아이 코인들은 단순한 밈코인처럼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실질적인 기술적 가치와 혁신적인 가능성을 가진 테마로 계속해서 자리 잡고 있죠. 에이아이 코인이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현재 세계 경제는 빠르게 에이아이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은 금융, 의료, 보안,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 실생활 곳곳에 에이아이들은 자리를 잡고 있으며 기업들은 일찌감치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고 있죠. 대표적인 사례로 우리나라 삼성의 지니와 애플의 시리가 있죠. 그리고 올해 초에 오픈 에이아이에서 텍스트로 명령어로 입력하시면 고화질 동영상을 만들어내는 에이아이 소라를 공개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텍스트 단 몇 마디를 쳐서 인공지능 기술이 만들어낸 영상이에요. 이제 정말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에 들어들었다는 것을 확실하게 선포한 셈이죠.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 에이아이 기술과 로봇이 시장을 지배할 것이며 이에 따라 에이아이 코인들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작년보다 십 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이 우리가 에이아이 테마 코인에 투자를 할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지만 에이아이 테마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죠. 지금 에이아이 코인은 보시면 아직 올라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고점을 찍으려면 한참 남았어요. 결국에는 우리는 이런 월드코인 같은 에이아이 코인 테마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이낸스의 설립자 창펑자오도 트위터를 통해서 비엔비 기반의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언급하며 비엔비 기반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이 덕분에 비엔비 체인에 관련된 에이아이 코인인 비엔비 엑스비티 코인이 출시 하루 만에 오백 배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코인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업계에서 최근 충격을 주었던 중국의 딥시크 여파로 여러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죠.
그 중에서도 베니스의 자체 코인인 브이브이브이가 출시 두 시간 만에 완전 희석가치 십억 달러, 한화로 사천억 이상을 달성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준 사례가 있습니다. 이 코인을 매수한 투자자들은 몇 시간 만에 이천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하며 화제를 불러 일으켰어요. 또한 퀀텀 코인의 가격도 설립자가 트위터에서 딥시크 관련 글을 올린 뒤 이십 퍼센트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이처럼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이 특정 사건이나 발표에 따라 급격한 상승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현재 코인 시장이 어렵고 장기 투자도 답답하고 단타도 쉽지 않다고 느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확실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급등 에이아이 테마 코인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추천드린 코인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죠. 이번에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우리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이 소개해드릴 코인인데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인 트럼프가 코인 시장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했지만 관세 영향으로 코인 시장은 다 죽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트럼프는 에이아이 기업들의 발전을 위해서 최대 칠백조 원의 규모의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포함된 에이아이 기술 관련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에이아이 기술에 투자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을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코인 선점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테마인지, 두 번째 시총이 무겁지 않은 코인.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저평가되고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시총도 가볍고 이제 조금씩 거래량이 상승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조차 백 배, 이백 배, 천 배까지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매일 마시는 커피값 오천 원, 만 원만 투자하시더라도 단기간에 백만 원이라는 돈을 벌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십만 원을 투자한다면 천만 원이 되는 셈이죠. 우리 여러분들은 십만 원으로 아반떼 신형을 사실 수 있는 돈을 벌어가는 겁니다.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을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한다면 신고를 당해서 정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 이 코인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왜 이런 정보를 무료로 알려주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저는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직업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면 그 값은 이미 해주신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리딩과 금전 요구는 절대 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제가 이런 정보를 날밤 새면서 찾아오는 정보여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 한해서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쳐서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인 거 확인하고 바로 순차적으로 코인 정보를 보내드릴 테니 다시 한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부터 계속해서 큰 돈을 벌어가고 싶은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된 시점부터 정보를 검색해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부자가 되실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려면 이런 기회는 속는 셈치고 잘 잡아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일절 금전 요구는 하지 않으니까 이번 기회에 구독해 주시고 댓글로 구독 남겨주신 뒤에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꼭 많은 수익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릴 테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상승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